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금사입니다. 어, 제가 이사를 하고 삼 개월이 지났는데요. 가볍게 지-, 이사하고 나서 정리된 상태를 여러분과 공유하려 다시 올려봅니다. 지금, 어, 거실은 지금 이 상태로 정리해 두었고요. 구입한 거는 거실장과 그리고 스탠, 거실 스탠드예요. 스탠드는 이제 원래 있었는데 이사 오는 올 때 거기 업체 사람들이 파손을 시켜서 어쩔 수 없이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거실, 어, 커튼은 이제 저층이다 보니까 이제 보호 차원에서, 어, 사게 되었고요. 전체적인 거실 모습입니다. 거실 옆에 현관은 지금 이 상태이고요. 그럼 여, 옆에 방으로 하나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음, 현관 옆에 작은 방은 이제 베란다가 있는 작은 방이고요. 지금 공실로 비워둔 상태입니다. 그리고 작은 방 옆에는 이제 주방과 이제 밥 먹는 식탁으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원래 있던, 어, 선반 그대로 가져왔고요. 그리고 원목으로 된, 음, 식탁 구입하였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주방은 이렇습니다. 네, 정면에서 보면 이렇고요. 거실에 있었던 거 그대로 가져왔고요. 냉장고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그럼 주방 옆에 있는 작은 방으로 가볼게요. 작은 방에는 가리개 커튼을 이용해서, 어, 새로운 색으로 다시 구입했고요. 안으로 들어가면 장롱이랑 기존에 있던 옷걸이 선반, 이동 카트, 전신 거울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청소 도구, 재활용 쓰레기, 쓰레기통 지금 분리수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식탁은 지금 이 인 식탁 그대로 쓰고 있고요. 그럼 화장실로 가볼게요. 화장실도 가리개 커튼으로 환기를 위해서 쳐뒀고요. 안의 모양은 전체적으로 이렇습니다. 화장실 모양입니다. 그럼 화장실 옆에 안방 보겠습니다. 안방도 구입한 거는 가습기하고요. 원목 선반 하나 구입했고요. 그리고 건조대는 안방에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액자는 아직 걸어놓지 않고 바닥에 내려놨고요. 난방 텐트는 겨울 동안 잘 사용하였고요. 그리고 암막 커튼도 하나 장만하였습니다. 그리고 안방 안쪽 코너 선반대도 아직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주방 베란다는 세탁기 구입했고요. 앞전에 쓰던 선반은 베란다에서 빨래 선반으로 쓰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주방 베란다는 이렇습니다. 거실 베란다는 거실 베란다는 전체적으로 아무것도 없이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이상 여기까지 이사 후의 집 정리를 간략하게 보여드렸, 보여드렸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세세하게 설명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까지 건강하세요. 안녕.